이십일 번 음, 우리 육 강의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. 음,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, 그리고 은근히 실수를 많이 하는 어, 어, 그런 문제인데요. 어, 사실 비슷한 유형을 우리가 이미 초등학생 때 봤어요. 음, 그러니까 그냥 문제에서 시키는 거 그대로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. 음, 한번 보죠. 자, 어떤 식 모르니까 네모로 놓읍시다. 음? 자, 여기서 어, 오엑스 플러스 이를 빼야 될 걸 잘못해서 더했대요. 어, 그대로 써주자고요. 어, 뭘 더해요? 오엑스 마이너스 이를 더했다고요. 그랬더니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었답니다. 음, 그럼 넘겨주면 되잖아요. 자, 네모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넘어가면 마, 어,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죠. 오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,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. 자, 이렇게 되네요. 뭐가? 이 네모가. 네모가 뭐였죠? 어떤 식이었죠? 자, 그러면 다시 제대로 해봅시다. 자, 어떤 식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에요. 여기서 오 엑스 마이너스 이를 원래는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예요? 빼야 되는 거였죠. 음흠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가 되죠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자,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정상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 나오는 거다라는 거죠. 자, 사 번이 답이 됩니다. 음, 오케이, 여기까지. 음, 원래 한 스물다섯 문제 정도씩 평균적으로 계속해서 나갔는데요. 어, 문자화식 뭐 스물다섯 문제씩 할 것도 없는, 그러기에도 참 민망한, 음? 쉬운 단원이에요. 뭐 초등학교 때 배운 거에서 크게 더 나가지 않습니다. 예, 그냥 뭐 중학교 들어와서 문자가 추가됐다라는 정도 빼면 그냥 뭐 초등학교 때 했던 부호 정리 뭐 이런 거예요, 그냥. 음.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감만 잡으시면은 뭐, 그 다음에 실수에 항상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부호 정리하는 과정에서 어, 부호에서 실수를 해서 틀리는 게 거의 오답 이후의 전부예요, 사실. 그러니까 어, 뭐 아주 어렵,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단어는 아니니까요. 음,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보시면서 어, 실수를 줄이는데 주안점을 둘 필요가 있는 단원이다 아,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고총평을 끝으로 아, 육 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, 뭐 스물한 문제 좀 적습니다만 여기까지 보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. 어, 이어서 칠 강에서 뵙도록 하죠.